예, 이거 BMW GT 차량입니다. GT 차량인데 운전 방지턱 넘을 때마다 운전석에서 벅벅 소리가 난다고 그래서 지금 들어온 차량이에요. 일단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고 나서 다시 리프팅해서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 지금 이렇게 방지턱 넘을 때 소리가 뽀글뽀글 납니다. 앞쪽에서 특히 이렇게 특히 운전석에서 버벅버벅 버벅버벅 해요. 이렇게 리프팅하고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 지금 이제 어퍼다이 이렇게 빼서 흔들어 보면 여기서 좀 뻑뻑 소리 납니다. 어퍼다이 양쪽 교환하고 나서 또 한번 시운전 해 보겠습니다. 네. 지금 보니까 쇼바 마운트도 다 터졌는데 쇼바 마운트도 아마 교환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 지금 이제 어퍼다이 다 탈착했습니다. 양쪽 어퍼다이 다 탈착했어요. 예. 이 탈착한 거 신품, 예, 탈착한 거 신품 교환하고 나서 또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고 소리 나나 안 나나 확인해보고 이상 소리 안 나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 지금 이제 어퍼다이 다 교환했습니다. 네. 양쪽 다 교환했어요. 내려서 시운전 한번 해보고 어, 점검 한번 이상 있나 없나 확인해보고 이상 없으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 방지턱 한번 이제 넘어 보겠습니다. 이 스무스하게 잘 넘어갑니다. 한번 더 넘어 보겠습니다. 예, 방지턱 스무스하게 잘 넘고요. 이대로 마무리해서 예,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